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a, y는 b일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? 자, 주어진 연립방정식을 잘 살펴보니까 여기 두 번째 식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y가 x에 관한 식으로 표현돼 있죠. 이럴 때는 대입법을 쓰는 게 좀 더 편하니까 자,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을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 곱하기, 그럼 y 대신에 이 식을 넣어야 되니까 괄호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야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겠죠. 는 일. 자, 그 다음에 괄호를 풀어서 계산을 해보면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십이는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동류항끼리 계산해 봅시다. 칠 엑스. 그 다음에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대입해 볼까요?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계산해주면 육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y가 마이너스 오인 걸 알 수 있어요. y는 마이너스 오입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오니까 a가 마이너스 삼, b가 마이너스 오인 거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예요. 자, 계산하면 이가 되겠죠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일 차 방정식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의 해 중에서 x의 값이 y의 값의 이분의 일인 해는, 자, 여러분이 문제를 읽어주면 식으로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. 일단 일 차 방정식이 하나 있습니다. y는 마이너스 일이에요. 해 중에서 x의 값이 y의 값의 이분의 일이래요. 그럼 x의 값은 y 값의 이분의 일인 해를 구하여라 하니까 둘 다의 연립방정식을 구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자, 여기도 곱하기 생략하고 쓰면 이분의 일 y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x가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나져 있으니까 x, x 대신에 이분의 일 y를 대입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. 이분의 일 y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일이래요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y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. 그래서 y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식에 대입을 하면 x의 값 금방 구할 수 있겠죠. 이분의 일 곱하기 y 이를 대입해주면 x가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x는 일, y는 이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. 정답은 사 번, x는 일, y는 이입니다.